안녕하세요. 제4회 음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벌써 네 번째 사연이네요. 저에게는 여친이 2명 있습니다. 라고 익명님이 보내주셨네요. 바로 들으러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중학교 1학년 남자예요. 먼저 사귄 여자애는 착하고 진짜 저만 바라봐주고 선톡도 잘하는 여친이었어요. 저랑 놀러도 잘 가고 학원 때문에 늦게 끝나면 기다려주고 완전 착했죠. 하지만 이 여자애랑은 비밀연애였어요. 여친이랑 사귄 지 100일 좀 넘을 때 저희 학교에 진짜 예쁘다고 소문난 여자애가 저한테 고백을 한 거예요. 제가 마음도 약하고 여자애가 진짜 예뻤어서 알겠다고 하고 비밀연애로 하자고 했어요. 한순간에 여친이 2명이 되어버렸어요. 어쩔 때는 착한 여친 만나고 어쩔 때는 이쁜 여친 만나서 힘들었죠. 착한 여친은 이해를 해주었지만 이쁜 여친은 맨날 만나자고 했어요. 비위 맞춰주는 것도 진짜 힘들었죠. 사실 착한 여친한테 헤어지자고 하고 이쁜 여친하고 사귀려고 했었어요. 이쁜 여친이랑 사귀어야 인싸가 되거든요. 하지만 착한 여친이 저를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저 누구와 사귀고 누구와 헤어져야 할까요? 네, 이렇게 사연 보내주셨네요. 제 생각에는 착한 여친분하고 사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러분의 의견 많이 써주세요.